흰색.
아, 보인다. 한 대. 헤드샷. 한 명 더 여기. 헤드샷. 창문 깬 거고, 헤드샷 한 명. 시체 여기.
제 머리 위에 하나 아니면 둘.
헤드샷. 님 뭐예요? 가만히 있는데요, 님? 다른 팀 온다. 헤드샷. 2층 헤드샷. 힐링에 다른 팀 와요. 아.
아래 있을 것 같거든요. 7, 랜턴?
헤드샷. 시체 여기. 헤드샷. 확인. 밑에 있네요.
한 대.
헤드샷.
오케이. 아무도
앞에 발소리.
여기 사람 있어요.
한 명 헤드샷, 한 명 헤드샷.
핑 찍고 사람 있어요. 이 집안에 뒤에.
좀 못 빠져요. 좀 못 빠집니다. 앞에 정. 헤드샷. 청백대 headshot.
한 명 쪽 방향.
Headshot. 한 명 한 대. 왔어요, 왔어요, 왔어요.
네.
한 명 헤드샷. 시체 여기 뒤.
그걸 다 맞춰.
Headshot. Headshot. 뭐예요?
네. 안 보이네.
헤드샷. 한 명 한 대. 여기 뒤. 컷. 각이 있다, 나.
두 대. 킬.
한 명 더, 한 명 더 있어요, 그쪽에?
모르겠어요. 한 명밖에 못 봤어요.
멀리 있네. 헤드샷.
어, 죽었네.
안 오면. 헤드샷.
아, 워터데빌 때문에. 오케이. 한 대. 아, 백살 로메로 앞에 있어요. 오케이. 회복 중. 뭐야?